네, 오늘은 묵은지 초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번에 단촛물 만들어 놓은 게 있어 가지고 좀 초밥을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오늘 묵은지로 한번 초밥을 만들어 볼 건데요. 이 묵은지 이게 3년 정도 된 묵은지예요. 이거를 가지고 오늘 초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초밥에 쓰일 거는 요 줄기 부분, 잎 부분이 아니고 줄기 부분을 쓸 거거든요. 줄기 부분을 이렇게 좀 이렇게 줄기 부분만 초밥에 쓸 거예요. 네, 여러분, 초밥을 할 때 저는 생 김치를 쓰지를 않고 생 묵은지를 쓰질 않고 한번 기름에다가 살짝 구워 줄 거거든요. 그래야지 우리가 왜 김치도 볶은 김치가 더 맛있고 그냥 먹는 김치보다 또 김치볶음밥을 했을 때나 아니면 김치전을 했을 때 또 맛이 확 틀려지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저는 한번 구워 줄 거예요. 네, 기름이 너무 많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코팅해 주듯이 저 들기름 썼어요. 들기름 써도 되고 다른 기름 쓰셔도 돼요. 포도씨유를 쓰셔도 되고 이렇게 좀 구워 주겠습니다. 김치를 구워주면 신맛도 좀 잡아주고 또 풍미도 확 살아나고 그래요. 그리고 좀 질긴 맛도 좀 사라지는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김치를 구워주세요. 김치 아주 냄새가 약간 노릿노릿할 때까지 구워주시면 돼요. 이렇게 좀 보이시나요? 이렇게 좀 노릿노릿하게 될 때까지 구워주시면 됩니다. 예, 제가 꽃초밥을 올린 게 좀 한참 된 것 같지요. 근데 사실은 꽃초밥 올린 지 한 이틀 정도밖에 안 돼요. 제가 한 세네 개를 미리 찍어 놨다가 그렇게 예약으로 해서 올리기 때문에 혹시 이게 그때 만들어 놓은 단촛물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오래된 건데 하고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한 3일 정도밖에 안 된 거예요.
네, 이거 김치가 구워졌는데요. 저는 요 잎도 좀 잘라줄게요. 반듯하게. 반듯하게. 그래서 그냥 크게 맞추시면 돼요. 그 김치가 일정하지가 않으니까 그냥 꼭 그 크기를 맞춰야 된다 그거 생각하지 마시고, 밥 크기에 맞추려면은 좀 힘들지 싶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왜 그 와사비 있죠? 여기 와사비나 그다음에 겨자 같은 거 요 위에다가 얹으시려면 얹으셔도 됩니다. 네, 저는 와사비를 조금씩 한번 올려볼게요. 이거 와사비 싫어하시는 분들은 겨자 드셔도 돼요. 많이 하시면 코팅이에요. 조금만 하세요. 이렇게 해주시고 그다음에 이거를 잘라서 위에다가 이렇게 얹어주시면 돼요. 크게 안 돼요. 안 돼요. 조금씩 얹으시면 되니까 얹어주시면 또 새로운 맛을 우리가 맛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김치를 구우니까 그냥 구운 김치하고 안 먹으면 좋겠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시고 그다음에 마른 김 있죠? 마른 김을 이렇게 잘라갖고 한번 이렇게 돌려주세요. 이렇게. 네, 저는 이렇게 지금 미나리 하나 얹어봤어요. 미나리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게 그 나들이 도시락으로도 괜찮을 것 같죠? 이렇게. 접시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네, 묵은지 초밥이 완성이 됐는데요. 제가 한번 먹어보니까 생각보다 항상 저는 <laughs> 제가 만들어 놓고 생각보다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그 묵은지 지져서도 드시고 볶아서도 드시고 여러 가지로 맛있게 해서 드시겠지만, 또 가끔 이렇게 나들이 가실 때, 아, 빨리 이게 코로나가 종식이 돼야지 이렇게 나들이 가는 것도 자유로울 텐데요. 자유롭게 나들이 가실 때 특히 여름에는 또 김밥 같은 경우에는 또 금방 또 상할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묵은지 초밥을 해가지고 가면 쉽게 상하지도 않고 또 소화도 잘 되고 또 유산균도 풍부하니까 또 변비 예방에도 좋겠죠. 이렇게 묵은지 초밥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